빌라도에게 신문을 받고 결국 군중들이 원하는 대로 십자가형에 예수님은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있어 죄를 찾지 못했죠. 그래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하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군중들의 뜻대로, 사람들이 요구하는 대로 예수님을 넘겨줍니다. 바라바라고 하는 한 죄수가 있죠. 그래서 이 바라바를 놓아줄까 아니면 예수를 놓아줄까. 하지만 군중들은 아무 죄 없는 예수님을 풀어주기보다는 밀란과 살인을 일삼은 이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도 한번 이 바라바에 대해서 살펴봤지만 이 바라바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이죠. 진짜 이름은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27장 17절을 보면 이 바라바의 이름이 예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라바 예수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두 사람의 예수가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원이라고 하는 뜻이죠. 네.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고, 그리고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당시에 구원을 갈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흔히 짓던 이름 중에 하나입니다. 바라바는 그 이름의 뜻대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의 뜻대로 온전한 삶을 살지 못했죠. 그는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는 열심당의 간부로 로마에 저항한 독립투사로서 칼과 폭력으로 민족을 구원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백성들은 이 바라바에 대해서 위대한 종교 지도자로 평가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있고요. 이 바라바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아들, 즉 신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이 예수님에 대한 군중들의 환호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군중들의 환호가 바로 이 예수님께서 바라바 예수인 줄 착각하고 그렇게 환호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후에 이 예수가 바라바 예수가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실망하여 떠나버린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설도 있는 것이죠. 군중들이 원했던 메시아, 군중들이 원했던 예수는 바로 바라바 예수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는 군중들에게 철저히 외면받고 버림을 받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육적인 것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것을 버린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믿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내가 믿는 예수는 나의 육적인 것을 채워주는 바라바 예수인가? 아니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는 영적인 것을 채워주시는 그리스도 예수인가? 라고 하는 질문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있는데 완전히 세속화되고 이 땅에 속한 변질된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 질문 앞에 우리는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바라바의 삶을 한번 재조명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이 바라바는 예수님 때문에 생명을 부지받죠. 그리고 그 이후에 회심하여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전승이 있습니다. 그는 예수의 제자가 되어 무력투쟁을 포기하고 십자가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순교의 길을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전승이죠. 진짜 예수를 만난 뒤 그는 자기 이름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만난 바라바 예수는 자신의 이름답게 살아가는 삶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진짜 예수 때문에 살아난 그의 인생은 더 이상 이전과 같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진짜 예수님을 그가 경험하고 난 이후에 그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의 이름의 사명대로 진정한 사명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바라바라고 하는 이름이 살인자요 강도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름이 왠지 부정적인 이미지로 느껴지지 않는 것은 아마 기독교의 전승으로 내려져 오는 이러한 이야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전승을 토대로 만들어진 소설과 영화 바라바도 아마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과거 일본에서는 야쿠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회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야쿠자들은 예수님을 믿고 완전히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지난 모든 죄를 뉘우치고 돌이키는 의미에서 십자가를 지고 일본 열도를 순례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큰 화제가 되었죠. 그래서 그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영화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화 제목이 바로 미션 바라바입니다. 아마 살인자요 강도였던 바라바가 예수님 때문에 살아난 이후 그의 삶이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이 기독교 전승을 토대로 바라바와 야쿠자 자신들을 동일시하게 된 것이겠죠. 그래서 이 영화 제목을 미션 바라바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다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름의 진정한 의미와 진정한 방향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제대로 설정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름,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요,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인격이요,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삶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삶을 살고 제대로 된 존재적 의미를 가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 하고 예수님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정말 제대로 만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고 우리의 삶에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예수님 이름 앞에 우리의 삶의 존재적 의미가 완전히 새로워지고 사명을 다시 깨닫고 그 사명의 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